my strength and love to worship your glory. Fill this place. One thing that I desire in my life, Lord, to thirst and hunger after you alone. For my heart, with all my heart and soul, with all my strength and love, to worship as your glory. Fill this place, deeper in love with you, deeper in love with you. I love you more than anything in life. Deeper in love with you, deeper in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고 주님의 영광과 은혜로 오늘 하루를 세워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5장 17절로 26절의 말씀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예수님 이런 제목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는 벌써 율법학자들, 또 바리새파 사람들, 또 여러 제사장들, 예수님에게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는 다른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구약은 여러분 율법의 말씀에 그냥 순종하면 돼요. 억지로라도, 싫어도, 원하지 않아도 율법만 지키면 뭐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그 율법의 약점이 뭐죠? 너희는 살인하지 말라. 그럼 뭐 하면 돼요? 살인 안 하면 돼요. 도적질하지 말라. 그러면 뭐예요? 도적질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가만히 있어도 율법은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속에 있는 마음까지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보다 나아야 된다. 이것은 뭐예요? 겉으로 율법을 그냥 눈에 보이게 지키는 것으로 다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전통에는 그냥 율법을 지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뭐 교회 가면 되는 거예요. 뭐 우리가 겉으로 얼마든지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것을 그냥 문자적으로 그냥 지키는 것이 다가 아니라 그 속에 율법의 정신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그럼 뭐죠? 안 죽이면 지킨 거죠? 그런데 뭐라 그래요? 화내지 말아라. 미워하지 말아라. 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심각해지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 아이고, 그냥 도적질하지 말라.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남을 무시하지 말고 분내지 말고 미워하지 말아라. 그러면요, 야, 악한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만 드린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화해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 마라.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가르치면 안 된다. 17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예언자들의 말씀을 없애러 왔다고 생각하지 말라. 없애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지금 있잖아요. 복음의 세대, 은혜의 세대. 야, 복음 뭐 다 괜찮아. 뭐 은혜니까 다 괜찮아. 그러니까 우리가 신약을 좀 가볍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구약에는 좀 하나님이 좀 막 무시무시하고 막 벌을 내리고 재앙을 내리고 막 사람들이 죽기도 하고 막 불순종하면 어때요? 막 큰일 나고 여러 가지 많죠. 근데 신약에는 별로 그런 스토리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신약은 그냥 용서받고 사랑하고 축복하고. 그런데요, 예수님 말씀 뭐라 그래요? 완전하게 하려. 구약의 율법을 또 어떻게 해요? 강화시키러 온 거예요. 18절 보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 가운데 한 점 한 획이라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야, 하나님 말씀, 그 율법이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중요한 말씀이죠. 예수님은 이 율법에 이 모든 것들을 완성하러 왔다. 근데 여러분, 이 실제로 율법의 완성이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 구약의 모든 말씀의 완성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구약의 성경 말씀의 주인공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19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 계명 가운데 아주 하찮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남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라 불릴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이 계명을 지키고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을 주님은 말씀해 주지 않습니까? 바로 무엇입니까? 지금 이 율법이나 이 학자들이나 당시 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뭐예요? 겉으로만 속으로는 지키지 않으면서 그 정신을 잃어버린 사람들, 사람들에게 보기에 인정만 받으려고 하는 것들 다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작은 사람이라 부르는 것이다. 우리 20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새파 사람들보다 더 의롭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자, 이제 딱 기준, 율법학자, 바리새파 사람보다 어떻게 돼요? 더 의로워야 된다. 더 의로워요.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새파 사람들의 이 구약에서의 핵심은 뭐예요? 그냥 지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키라. 그냥 뭐 안식일 지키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야, 그러면 힘든 거예요. 거짓말하지 않고 남의 것을 훔쳐가지 않으면 되는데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야, 이웃을 사랑하는 건 이거 이제 힘든 거예요. 미워하지 말라 그러면 이제 힘든 겁니다. 21절 보겠습니다. 시작. 살인하지 말라. 살인한 사람은 누구든지 심판을 받을 것이다. 옛사람들의 말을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형제에게 분노하는 사람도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형제에게 나아가라고 하는 사람도 공회에서 신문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바보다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뭐예요? 지옥불에 떨어질 것이다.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 안 죽이면 다 지킨 거잖아요. 그런데 뭐라 그랬으니? 분노했냐? 바보라고 사람을 무시했냐? 욕했냐? 그것도 뭐예요? 지옥에 간다. 예수님 나중에 뒤에 말씀 나오는 말씀 있죠? 오른손이 범죄하거든 오른손을 찍어버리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지옥불이에요. 세례요한이 앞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나는 물로 너에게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불로 심판을 알려주시는 분이다. 여러분, 그 어떤 예언자들도요, 천국과 지옥을 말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여러분, 구약에서 뭐 어떤, 근데 예수님 오셔서 뭘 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있다. 그건 또 천국의 반대는 뭐예요? 지옥이 있다. 요즘 우리가 이 천국 지옥을 잊어먹고 사는 경우가 참 많아요. 이 땅에서 열심히 살다 보면 천국과 지옥을 잊어버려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심판을 말씀하시러 오신 거예요.
겉으로만 율법 지킨다고 다가 아니다. 그 속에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가. 23절 같이 보겠습니다. 24절 시작. 그러므로 네가 만약 제단에 예물을 드리다가 네 형제가 너를 원망하고 있는 것이 생각나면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두고 우선 가서 그 사람과 화해하라. 예물은 그 다음에 드리고 드려라. 야. 응? 구약으로 따지면 뭐야? 그냥 응? 제단에 예물 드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우리 뭐 십일조 드리고 뭐 감사헌금 드리고. 근데 예수님 뭐라 그러는 거예요? 니네 예물만 드렸다고 다가 아니야. 다른 사람 앞에 원망들을 막, 이게 뭐예요? 어떤 사람하고 관계가 안 좋고 어떤 사람하고 사이가 안 좋으면 뭐 해라? 화해해라. 야, 예수님 오셔가지고요, 더 그 속에 있는 이웃을 사랑하고 화해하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25절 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고소하는 사람과 함께 법정으로 갈 때에는 도중에 서둘러 그와 화해하도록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겨주고 재판관은 너를 간수에게 내어주어 감옥에 갇히게 될 것이다. 26절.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고드란트까지 다 갚기 전에는 거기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무엇입니까? 화해하라. 너희가 하나님께 예배만 드린다고 다가 아니다. 서로 미워하고 서로 싸우고 있느냐? 그거 화해해야 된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우리의 삶에 아주 그냥 깊이 들어오셔서 너희들이 그냥 겉으로만 하나님 믿는다고, 겉으로만 하나님 섬긴다고, 겉으로만 율법 지킨다고 하면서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떠나 있고, 마음으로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마음으로는 미워하고 분노하고 남을 무시하고 싸우고, 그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다른 말로 하면 삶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진정 사랑하는 삶인가, 그 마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예수님은 그 속에 마음을 다 보시잖아요. 어떻게 예수님을 속일 수가 있겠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한 건 무엇입니까? 당시 많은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이 사람들이 말씀은 잘 지켜요. 근데 어때요? 그 속에 마음은, 정신은 떠나 있어. 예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겉으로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우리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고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보다 더 낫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잃어버렸다면 우리의 정신 속에 겉으로만 우리가 그 마음을 잃어버렸다면 하나님 다시 되찾게 하옵소서. 회개하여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을